쌍윳다 니까야 중 젊은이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왓디의 아나타핀디카 승원에 머무셨다. 어느 날 빠세나디 꼬살라 왕이 세존께 다가가 인사를 나누고 유쾌하고 오래 기억될 만한 의미 있는 이야기로 담소를 나누었다. 빠세나디 꼬살라 왕이 물었다. 고따마 존자께서도 나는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노라 이렇게 대중들에게 말씀하십니까? 대왕이여, 그렇습니다. 나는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자신을 따르는 많은 제자들과 함께 승단을 이끌면서 지혜로운 자이며 성인이라 일컬어지는 사문과 바라문들이 있습니다. 프라나까사빠, 막갈리 고살라, 니간타 나따뿌따, 산자야 벨라티뿌따, 빠꾸다 까짜야나, 아지타 깨사깜발리입니다. 그들은 그토록 큰 명성을 지녔음에도 내가 당신은 위없는 깨달음을 깨달았다고 대중들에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그렇지 않다고 답합니다. 그런데 아직 나이도 젊고 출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신참 사문인 고따마 존자께서 어찌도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십니까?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대왕이여, 젊거나 어리다고 해서 함부로 얕잡아 보아선 안 되는 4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끄샤뜨리아와 뱀과 불, 그리고 수행자입니다. 세존께서는 게송으로 이유를 설명하셨다. 고귀한 출신으로 태어나 용맹스러운 끄샤뜨리아를 젊다는 이유로 멸시하지도 모욕하지도 말라. 그가 만인의 임금이 되어 왕국을 통치하게 되었을 때 왕의 분노를 산 자는 큰 형벌을 받으리라. 마을이나 숲에서 뱀을 보고 어리다는 이유로 멸시하지도 모욕하지도 말라. 어리다 해도 맹독을 가졌으니 뱀에게 공격당해 물린 이는 목숨을 잃게 되리라.
닥치는 대로 집어삼키고 검은 흔적만을 남기는 불, 불길이 잦아들었다 해서 멸시하지도 모욕하지도 말라. 언제고 다시 큰 불무더기로 변하여 주변을 제물로 삼을지 모르니. 허나 제 아무리 맹렬한 불이 숲을 태워 재로 만들어도 낮과 밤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그곳에 다시 새싹이 돋아나는 법. 만일 계를 갖춘 수행자가 있어 계행의 불꽃으로 누군가를 태운다면 태워진 이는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잃고 후손마저 끊어져 버리리라. 그러므로 이로움을 바라는 현명한 이는 명성 있는 끄샤뜨리아와 뱀과 불, 계를 갖춘 수행자를 바르게 대해야 하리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티 동쪽에 있는 미가라마따 강당에 머무셨다. 어느 날 해거름 무렵 세존께서는 낮 동안에 선정에서 일어나 바깥문의 현관에 앉아 계셨는데 마침 빠세나디 꼬살라 왕이 세존을 찾아와 절을 올리고 한쪽으로 물러나 앉았다. 그때 7명의 결발을 한 고행자들과 7명의 니간타들과 7명의 나체 수행자들과 7명의 옷 한 벌만을 입는 수행자들과 7명의 유행자들이 온몸에 털과 손톱을 길게 기른 채 여러 가지 물건을 어깨에 메고 세존이 계신 곳 근처를 지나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빠세나디 꼬살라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무릎을 꿇고 그들을 향해 합장하면서 세 번 자신의 이름을 아뢰었다. 존자들이시여, 저는 빠세나디 꼬살라 왕입니다. 저는 빠세나디 꼬살라 왕입니다. 저는 빠세나디 꼬살라 왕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꼬살라 왕은 다시 세존께 다가가 한쪽으로 물러나 앉으며 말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는 아라한이나 아라한의 길을 증득한 분들이 계십니다. 저분들도 분명 그러하실 것입니다. 세존께서는 온화한 목소리로 왕에게 말씀하셨다.
대왕이여, 그대는 재가자여서 감각적 욕망을 즐기고 아내와 아이들이 북적이는 집에 살고 꽃과 향과 금, 은을 누리며 삽니다. 그런 그대가 어떤 이가 아라한이고 아라한의 길을 증득한 자인지를 바르게 알기란 어렵습니다. 대왕이여, 누군가가 지닌 계행은 함께 살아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청정함은 함께 대화를 나누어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지혜의 힘은 역경에 처했을 때 비로소 알게 되고 통찰의 지혜는 담론을 함으로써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리고 대왕이여, 이 모든 것은 오랜 세월을 함께 보내고 이런 점들에 주의를 기울여야 알게 되는 것들이며 오직 통찰의 지혜를 갖춘 사람만이 바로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세존께서는 다시 한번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어찌 바로 알 수 있으리요. 그대의 성급한 관찰을 믿지 말라. 스스로를 잘 제어하는 것처럼 보여도 조금도 제어하지 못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 넘쳐나느니라. 진흙으로 만든 가짜 귀걸이처럼, 금색을 입힌 반푼짜리 동전처럼 본래 자신은 감추고 꾸민 모습만을 내보이는 자들이 있으니 안으로는 더러운 욕망 가득하나 겉으로는 아름답기 그지없도다.